안녕 친구들, 오랜만이죠. 이틀 만에 돌아왔어요. 이틀 쉬고 오늘 돌아왔습니다. 친구들도 주말 잘 보내고 있죠? <laughs> 주말에 쉬어도 돼요. <laughs> 사람인 좀 쉬어야지 그래도. 이렇게 변명을 또 해봅니다. <laughs> 자, 그러면 <laughs> 공부해볼게요. 우리 귀여운 친구들, 우리 ASMR <laughs> 갑자기 또 한번 해주고, 본연 원래 목표였던 것만 해주고. 원래 그 학습할 때도 목표를 정해잖아. 학습 목표 있잖아요. 그래서 친구들도 항상 학습 목표를 정하고 체크하면서 해야 돼요. <laughs> 갑자기 또 깨알처럼 또 이런 얘기를 한번 하고. 이제 쌤 애기가 있잖아. 그래서 애기가 있는데 애기도 공부를 하거든요. 지금 물론 한 살도 안 됐어. 아직 한 살은 넘었지. 한 살은 됐는데 항상 책마다 학습 목표를 적어놔. 이거는 해야 된다 이렇게 <laughs> 책마다 적어놔. 이런 애기도 하는데 <laughs> 친구들도 책마다 적어놓으세요. 오늘 무슨 학습 목표가 있다라는 거 체크하면서 꼭 해야 한다. 갑자기 또 이런 <laughs> 얘기를 한번 하고. 공주, 손 한번 들어줘. 손 안녕해줘, 안녕해줘. 언니 오빠들 안녕해줘. 아유 이뻐. <laughs> 공주도 같이 공부하러 왔어요. 해. 아이 이뻐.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안 해줄 거야? 제 예쁜 짓. 아이 잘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제 사랑해요 한번 해줘요. 사랑해요. 안 해줄 거야? 아 예뻐. 아 예뻐. 이렇게 공주가 안 자면 데리고 공부를 하죠. <laughs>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고 이뻐. 이렇게 또 <laughs> 우리 공주가 나왔습니다. 우리 예쁜 공주들도 보고 싶네. 아이고, 공주 까꿍? 까꿍! 깎아줄까, 공주? 깎아!
아, 쌤이 한번 구미 가야 되는데. 우리 애기 데리고 한번 가야 되는데. 응? 아이고 이뻐. 우리 채도 언니 오빠 보고 싶지? 언니 오빠 되게 잘생기고 예쁘다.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고 말도 잘 듣고. 떨어졌어? 짜잔. 이렇게 연필을 깎았어요. <laughs> 깎아 더 줄까? 우리 공주 깎아. 떨어졌어? 일부러 떨어뜨린 거 다 봤어, 엄마는. 응? 공주가 일부러 떨어뜨렸지요? 응? 까꿍할 거야?
머리를 잡아 당기고 있어 지금. 지금 머리 잡아 놔. 아, 머리를 놔 이놈 새끼. 아우, 아우야, 이게 무슨 일이야. 머리, 내 머리. 엄마가 이렇게 힘듭니다. 우리 친구 효도하세요. <laughs> 조만간 탈모가 생겼어 지금. 웬일이야. 아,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 이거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거다! 이 인간아. 이 인간이 계속 그러네, 이거. 어떠냐, 잡을 게 없지? 왜 이러시는 거냐고요? 아니, 공주야. 아니. 아니. 이거 뭐냐고, 이거. 탈출을 하면 안 된다고. 안 돼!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게 뭐야? 야, 한지. 쟤 다쳤어? 쟤 아야 했어? 아야 했어? 쟤 혼자 놀아 그럼. 엄마 바빠야.
공주 왔어? 잠깐 쉴게요, 친구들. 잠깐만.